이런 식으로.
주고 털어주고. 안녕하세요, 이재훈 셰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실한 보조 이규빈입니다.
네, 달걀 말이라고 하면 근데 왠지 다들 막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뭐 약간 요리의 스킬이 굉장히 좀 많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달걀말이 뭐 해보신 적 있으세요?
반갑습니다. 맞아요. 뭐 자주는 아니고 진짜 가끔.
네. 그럼 한번 어느 정도 실력인지 알아야 되니까 지난 시간처럼 또 후라이 먼저 하면서 했잖아요.
네네.
달걀 말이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또 네, 또 돌아온 시험의 무대인 거죠?
네. 원래 1년차 이하는 그 정도 하고.
아, 오케이. <laughs> 1년 차는 이 정도로 겸손하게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가게에서 보통 계란 요리할 때는 저는 이 정도에서 아주 기본적인 거 네, 넣어주시고 어떤 마디가 나올지 저도 되게 궁금하네요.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와. 식용유를.
네.
전 제발 타지만 않았으면
<laughs>
시선을 못 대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망할까 봐.
아, 불은 제가 좀 줄여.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씨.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야, 아시죠?
유튜브니까.
약간 이렇게.
근데 되게 훌륭한데요?
아유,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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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조금 더? 아, 좋아요.
많이 늘었죠?
아, 많이 늘고 이제는 뭐 계란말이는 오늘 직접 다 요리를 하셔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아,
네. 잘 됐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네.
그냥 찢어져도 상관없고.
모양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맛이 중요하죠.
네.
네.
이쪽으로 이제 잘 내려주시겠어요?
네.
아, 좋습니다.
네.
근데 어머니가 약간 좀 모양이 딱 잡힌 계란말이를 해드렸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네, 저희 막 뭐 식당 같은 데 가면 또 이렇게 네모반듯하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시간이 좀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지금 있어요.
아, 네.
골든타임이 있으니까 일단 도마를 빼주시고 요 김을 쌀 때 쓰는 요 채를 이용해 가지고 자, 뜨겁지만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심폐소생이 가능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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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골든타임이 있군요.
네, 아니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은 굳어져 버리니까
네.
지금 모양이 약간 좀 너덜너덜 됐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너덜너덜이요? 뭐래요?
자, 이렇게 되면 살짝 볼까요? 지금 모양이 어느 정도는 지금
오.
차가워진 상태에서 만들어 버리면은 지금 모양이 좀 흐트러질 수 있고 잡히지 않는데, 그래도 따뜻한 상태에서 이걸 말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 모양이 딱 잡혔죠, 그죠?
네. 네. 아, 그거세요. 네.
예.
아.
사각형으로 잘 잡혔어요.
네.
예. 제가 조금 더 모양을 사각형으로 그리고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한 손으로.
네, 저는 좀 빨리. 저는 그 생크림을 많이 넣어요. 네, 할 때 같이 넣어줄 때 생크림 넣으면은 굉장히 더 크림 같은 느낌도 있고.
계란말이 하실 때?
자, 보통 이제 계란말이를 하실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은 찢어진다, 모양 만들기가 어렵다, 그렇게 고기 두 가지가 가장 많으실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저 감자 전분 물이 있거든요.
감자 전분물이요?
네, 그걸 잘 섞어서 이 전분이 들어가면은 좀 빡빡해지잖아요, 그렇죠?
네. 네.
물 5스푼 정도에다가 전분 한 스푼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좀 더 단단한 달걀말이를 완성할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모양을 좀 잡기가 어렵다고 하시는데,
맞아요.
자, 아까 전에 팬을, 이 동그란 팬을 잡으셨잖아요.
네.
그 팬보다 요 사각형의 팬을 사용하게 되면은 훨씬 더 맛있는 계란말이를 완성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이제 팬에 좀 기름을 좀 충분히 달가주시고,
네.
제가 진짜 방송을 참 저도 많이 했는데 계란말이를 할지는 저도 몰랐어요.
너무 맛있잖아, 이거!
아까 전에 제가 봤는데 계란물이 너무 많을 필요는 없어요.
네. 네.
너무 많게 되면은 계란이 넘치게 될 수도 있고, 계란말이를 하실 때 길었잖아요.
네. 네.
그럼 이런 상태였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막 뒤집으려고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힘이 고르게 들어가지가 않아서 이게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들고 계셔보세요.
아. 네.
만약에 들고 계시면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같이 그렇게 하다 보면은 훨씬 더 예쁜 계란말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같이. 네. 네.
일단 모서리 부분은 다 익어야 돼요.
네.
모서리 부분은 어느 정도 다 익어야 되고, 끝에 부분이 가운데 부분이나 이런 데 약간 좀 흔들리지 않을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네. 아, 손으로.
좀 뜨겁긴 하지만, 자, 이렇게 넣어주고 살짝 접어주고 하면서 이렇게 각을 잡아주세요.
오. 확실히 사각틀에 하니까 좀 계란 모양이 딱 잡혀 있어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거기다 다시 또 이제 계란물을 살짝 살짝 넣어주고, 이게 끝에 부분을 살짝 연결되게.
네. 음.
그리고 사각형으로.
그리고 저는 약간 이 끝에 부분을 어떻게 좀 처리하는 게 예쁠지 아까도 제가 되게 굉장히 곤란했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은
원형 후라이팬을 사용하게 돼가지고 끝에 부분이 아마 이렇게 모양이 퍼지게 돼가지고 그렇게 되는데, 이런 사각형 후라이팬을 사용하게 되면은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좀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모양이 어머니가 해주셨던 그 느낌이 나나요?
아, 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aughs> 났나요?
어머니보다 나으신데요? 어머니.
이렇게 해서 이제 아주 기본적인 계란말이를 만들어 봤고요.
네.
아, 이것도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정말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또 말이법이 있어요.
네.
제가 그 요령도 알려드릴 텐데, 아까 쓰셨던 원형 후라이팬을 사이즈에 맞게
네.
종이 호일을 좀 접을게요. 사이즈에 맞게 종이 호일을 좀 접어주고 다 불러주시고 좋습니다.
네.
자, 여기 위에다가 식용유를 살짝 이렇게 둘러주시고 계란물을 쭉 부어줄게요. 자, 이렇게.
꼭 굳이 밑에 이 종이 호일을 까는 이유가 있나요?
일단 제가 너무 쉽게 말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호일을 깔았는데,
네.
테두리 부분은 제가 잠깐 살짝 빼고.
안 뜨거우세요?
셰프는 뜨겁지 않습니다. 5년 이상.
아, 저도 안 뜨거운데 한번 여쭤봤어요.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끝에 부분이 어느 정도 익게 되면은 계란 말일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계란을 살짝 털어주고 털어주고 다시 또 털어주고 이렇게 되면 계란말이 완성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아니, 이렇게 빨리.
이렇게
<laughs> 저는 이렇게 낑낑대가면서 했는데.
눌러만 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다시 한 번만 위에 겉면을 펴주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계란말이, 종이를 이용해서 만든 계란말이 완성됐고.